같아야 되잖아. 근데 다항함수꼴이란 말이야, 둘 다.
네.
그러니까 요식에다가 B가 경계야. 경계.
네.
연속이다 하면 여기다 B를 대입하고 여기다 B를 대입한 게 서로 어때야 돼?
같아요.
같아야 돼. 미분 가능하다면 그냥 대입하고 같다. 그리고 미분한 다음에 대입한 것 같다. 두 번 해야 되는 거고. 연속이다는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다. 근데 극한값을 여기서 구하면 되고 함수값은 여기서 구하면 되고 등호가 여기 있으니까, 그렇지?
네.
음. B 대입해주면 B 마이너스 <coughs> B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A가 뭐랑 같아야 돼?
2.
2b랑 같아야 되는 거지. 근데 A의 최대값이잖아.
네.
그럼 A를 쓰면 되지. A는 이렇게. A는 마이너스 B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2b잖아. 얘가 A야.
네.
같다잖아. 그러니까 이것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. 정리 좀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6b가 되겠지.
네.
마이너스 4가 되겠고.
네.
맞나?
네.
맞아. 위로 볼록한 거잖아. 이 점의 y좌표 구하면 돼. 근데 이 점의 b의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b가 3이란 말이야. 3 대입해. 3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18 마이너스 4니까 답은 5가 돼.